사형수의 마지막 식사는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여겨진다. 이 의식은 단순히 음식을 먹는 행위가 아니라 삶의 끝자락에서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자유를 상징한다. 하지만 이 마지막 식사에는 알려지지 않은 비밀과 의미가 숨겨져 있다. 사형수들은 자신의 마지막 식사에서 어떤 음식을 선택할까? 그들의 선택에는 여러 가지 심리적 요소가 작용한다. 많은 사형수들이 어린 시절의 기억과 관련된 음식을 선택한다. 이는 그들이 잃어버린 과거와 소중한 추억을 회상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마지막 식사 요청은 그들이 처한 상황의 비극을 상기시키고 동시에 그들의 마지막 선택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탐구하게 한다. 마지막 식사 요청은 때때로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어지기도 한다. 다음은 몇 가지 비밀스러운 사건들이다. 일부 사형수는 마지막 식사를 하고 난 후 자신의 선택이 과거의 범죄에 대한 감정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고백하기도 한다. 이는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사형제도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하게 된다. 한 번은 특정 사형수가 마지막 식사 중 음식을 먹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사건이 발생했다. 이들은 자신의 선택이 처형의 결과를 반영한다고 믿으며 고백이나 사과의 기회를 부여받지 못한 상태에서 최후의 선택을 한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사형수의 마지막 식사는 단순한 음식의 선택을 넘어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진다. 그들이 마지막 순간에 어떤 음식을 선택하는가는 그들의 삶의 여정과 감정, 그리고 사회적 맥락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이러한 비밀은 결국 인간의 복잡한 본성과 그들이 마주한 선택의 무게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닐까?